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다리 뻗어 개구리 자세를 해볼 거고요. 우리 이 자세가 잘 돼야지 우리가 다리찢기 프론트 사이드는 동시에 잘 되니까 꾸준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회원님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게 선생님 저는 프론트 수업을 하고 싶어요 이랬는데 사이드를 했다고 아, 나 프론트 찢으러 왔네 이러시는데 프론트 찍기 위해서도 사이드가 필수적이에요. 또 사이드를 찍기 위해서 프론트 수업도 돼야 되기 때문에 숙제 같은 경우는 복합적으로 되게 많이 섞어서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양쪽 다리는 우리 한쪽 다리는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으로 벌려주신 상태에서요. 저가 최대한으로 하게 됐을 경우에 회원님들이 많이 아, 나는 저 정도까지 안 되는데 이러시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보폭 줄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슴과 내 손의 위치는 사선이고요. 이 상태에서 뒤쪽에 있는 다리는 살짝 안쪽으로 넣어주신 상태에서 중심은 뒤쪽으로 눌러서 앉을 수 있는 만큼 앉아주시는 거야. 근데 내가 다 앉았어 하시는 분들은 100점입니다. 이 자세가 돼야지 우리가 다리 찢기가 되거든요. 근데 우리가 다 앉지 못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이런 분들은 앉기 전 내가 버틸 수 있는 선에서 정지해 주시면 돼요. 첫 번째 자세에서. 자, 우리가 앉을 수 있는 분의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. 앉은 상태에서 우리가 복부가 말려 있을 거예요. 이 말린 상태로 가슴을 먼저 밀어주시면서 허리를 피면서 올라와 주시는 거예요. 다시 복부를 말아주시면서 천천히 엉덩이 다운해 주시고요. 다시 가슴을 밀어주시면서 올라오시면 돼요. 쉽죠? 다시 복부 말고 자, 10번 들어갈게요. 풀고 넷 풀고 우리가 앞으로 갔을 땐 다섯 무릎까지 앞으로 밀어주시면 돼요. 자, 여섯 가슴을 쭉 밀어주시고요. 일곱 골반 앞쪽을 다 펴주셔야 돼요. 우리가 반대쪽 할 땐 제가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골반이 다 펴져 있어야 돼요. 자, 여덟 아홉 자, 마지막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첫 번째 자세고요. 자, 제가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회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이 접혀지는 부분 잘 보시면 되고요. 자, 개구리 자세 일단 잡아주실게요. 한쪽 다리 뻗어서. 자, 우리가 이렇게 골반이 안쪽으로 접혀 있잖아요. 선생님, 이거 어디까지 나가야 돼요? 하시는데 다 나가서 우리가 골반 펴져 있을 때까지 나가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이런 식으로 가서 엉덩이 조여주시고 다시 복부 말면서 앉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개 시작. 둘, 다시 셋, 풀고 넷, 풀고 다섯, 풀고, 자, 여섯, 갈 수 있는 만큼, 내가 필 수 있는 만큼이에요. 자, 여기 제가 다시 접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일곱, 전 쭉 앞으로 밀어주죠. 자, 여덟, 풀고, 아홉, 풀어주시고, 자, 마지막 한 번 더. 천천히 돌아와 주셔서 다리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동작을 해봤는데 내가 완성이 안 됐다, 실망하지 마세요. 우리의 몸은 계속 연습을 하면 할수록 계속 성장을 하고 변화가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효과가 나타나시는 분들도 100% 있겠지만 또 반대로 안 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꾸준히 연습만 한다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함께 도전을 끝까지 이어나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찍었고요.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